지난 갤럭시 Z 폴드 세븐에 이어 오늘은 플립 세븐을 가져왔어요. 이번에 폴드 세븐이 너무 잘 나와서 상대적으로 플립에 대한 관심도가 낮은 것 같은데 플립 세븐도 여러가지 변경점들이 있어요. 플립 시리즈는 폴드 시리즈에 비해 상대적으로 변화의 폭이 좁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그 안에서는 조금씩이라도 변화를 주려고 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게 외부 디스플레이일 텐데 어떤 느낌일지 실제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패키지는 폴드 세븐이랑 비슷한 형태예요. 펼쳤을 때 카메라와 외부 디스플레이가 있는 부분을 강조한 모습이고 측면에 삼성이라고만 적혀 있어요. 플립 세븐 레터링은 전면에서 볼 수 있고요. 갤럭시 Z 폴드 세븐 가격이 꽤 올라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플립 세븐 가격은 전작이랑 똑같아요. 이백오십육 기가가 백사십팔만 오천 원이고 오백십이 기가는 백육십사만 삼천사백 원이에요. 가격이 오르지 않은 건 좋은데 이번에도 일 테라 모델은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갤럭시 Z 플립 세븐은 총 네 가지 색상이 있어요. 이번 폴더블 시리즈의 시그니처 색상인 블루 섀도우랑 제트 블랙, 그리고 코랄 레드, 마지막으로 삼성닷컴 전용 색상인 민트까지 있어요. 폴드 세븐이랑 비교해보면 실버 섀도우랑 코랄 레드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색상이에요. 플립은 폴드랑 다르게 색상이 조금 더 다양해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이번에도 더블 스토리지 혜택으로 이백오십육 기가를 오백십이 기가 가격으로 구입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구성품은 유에스비 씨 투 씨 케이블, 간단 사용 설명서, 유심 제거 핀까지 조촐하게 있어요. 닫은 상태로 먼저 살펴볼게요. 갤럭시 Z 플립 세븐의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외부 디스플레이인데 flex window라고 해요. 플립의 디스플레이 역사도 간단하게 보면 처음엔 정말 작게 있었고, 그 다음엔 투톤으로 구성하면서 조금 더 키우고, 그 다음엔 노치 디스플레이를 활용해서 화면을 키웠는데, 이번엔 펀치 홀을 적용해서 카메라랑 플래시를 제외한 모든 부분을 디스플레이로 채웠어요. 사 점 일 인치고 일공사팔 구사팔 해상도의 고릴라 글라스 아머가 아닌 고릴라 글라스 빅터스 투를 적용했어요. 그동안은 디스플레이 크기가 작아서 크기 느끼지 못하다가 플립 파이브부터 디스플레이가 커지면서 육십 헤르츠의 외부 디스플레이가 조금 거슬렸는데, 이제 외부 디스플레이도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적용됐어요. 물론 이 작은 외부 화면으로 뭔가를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바로바로 느껴지는 역체감이 충분히 거슬릴 수 있는데 내부 외부 똑같은 거는 반가운 소식이에요. 전체적으로 보면 베젤도 훨씬 얇아지면서 시원시원해 보이는 느낌이기도 하고, 그냥 구멍이 있는 게 아니라 카메라로 채워져 있어서 크게 거슬리지도 않아요. 사실 이런 형태는 다른 제조사에서 먼저 봤던 방식이긴 한데 국내에서 갤럭시의 위치를 생각해보면 큰 의미가 없다고 느껴지는 수준이라 플립에 적용된 게 여러모로 반가운 상황이기도 해요. 폴드 세븐이 얇아진 두께가 특징인데 플립 세븐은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도 차이가 있는데 전작이 닫았을 때 십사 점 구 밀리미터고 펼쳤을 때 육 점 구 밀리미터였어요. 근데 플립 세븐은 십삼 점 칠 밀리미터, 육 점 오 밀리미터로 일 점 이 밀리미터, 영 점 사 밀리미터 정도 줄어들었어요. 폴드 세븐처럼 얇아진다고 하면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엣지를 반으로 접은 듯한 느낌이 들 텐데 카메라나 배터리 같은 요소들이 있고 상대적으로 폴드보다는 면적이 작기 때문에 플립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거예요. 카메라는 똑같아요. 오십 메가픽셀 광각 카메라랑 십이 메가픽셀 초광각 듀얼 구성이고 초광각은 에이에프가 없어서 여전히 접선은 안 되네요. 아무래도 플립은 구조상 카메라를 업그레이드 하기엔 여러모로 애매모호한 느낌이라 삼성에서도 골치가 좀 아플 거예요. 엣지처럼 이중 카툭튀를 할 수도 없을 거고요. 그래서 조금 라이트한 느낌으로 컨셉을 잡은 것 같기도 하고요. 측면에는 볼륨 버튼이랑 전원 겸 잠금 버튼이 있고 하단에는 유에스비-C 단자랑 스피커 마이크 잘 있고 뒷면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치투 레디 적용됐어요. 마찬가지로 인증 케이스 사용하시면 십오 와트 고속 무선 충전 가능해요. 그리고 무게는 스펙상으로만 보면 전작보다 일 그램 늘었는데 소소한 부분이에요. 펼쳐서 보면 내부 디스플레이는 육 점 구 인치로 전작 대비 영 점 이 인치 정도 커졌어요. 엘티피오 아몰레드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에 최대 이천육백 니트 밝기를 지원하고 천팔십 이오이공 해상도를 가지고 있어요. 가로 길이가 삼 점 삼 밀리미터 정도 늘어났고 세로가 일 점 육 밀리미터 정도 늘어나서 전체적으로 가로가 늘어난 게 체감되고, 개인적인 취향이 있겠지만 가로가 넓어져서 조금 더 보기 편하고 사용하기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디스플레이 크기를 조절하면서 비율도 이십일 대 구로 변경됐고요. 내부 디스플레이에 펀치홀과 전면 카메라가 있는데 전면 카메라는 십 메가픽셀 광각이에요. 그리고 폴드 시리즈에 유디씨가 들어갈 땐 플립엔 왜 안 넣어주냐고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뭐 폴드도 없으니까 플립에서도 얘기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폴드는 태블릿을 접는 느낌이라면 플립은 스마트폰을 접는 느낌인데, 그래서인지 펼쳤을 땐 그냥 바형 스마트폰이랑 똑같은 사용감을 주고 보관할 땐 접어서 컴팩트하게 가지고 다닌다는 장점이 있고, 그 장점은 다른 폼 팩터엔 없는 플립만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항상 플립 시리즈는 가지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주름은 지금 막 개봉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상당히 괜찮아 보이긴 하지만 폴드랑 마찬가지로 주름은 처음이랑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랑 차이가 항상 있었기 때문에 지금 언급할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조금 더 사용해 보면서 변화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외향적인 부분 말고 내부적인 요소들을 좀 보면 이번 플립 세븐이 폴드 세븐에 비해 화제성이 떨어진 이유가 있어요. 에이피가 가장 큰 이유일 텐데, 그동안은 폴드랑 플립이랑 똑같은 에이피를 탑재하면서 플립은 스냅드래곤이 탑재된 S시리즈 일반 모델이랑은 다른 형태로 작고 가볍고 빠른 스마트폰이었는데, 플립 세븐은 삼성 엑시노스 이천오백을 탑재했어요. 삼성 입장에선 당연히 자사 에이피를 사용하는 게 여러모로 좋을 텐데, 그럴 거면 애초에 스냅드래곤 맛을 보여주지 말았어야 됐고, 이런 과정에서 느낄 수 있는 엑시노스의 단점들 때문에 삼성은 새 스마트폰 출시마다 스냅드래곤이냐 엑시노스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까지 돼버렸어요. 안타깝게도 검증된 에이피가 아닌 에이피를 탑재하면서 구입을 주저하게 만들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이러다 내년엔 스냅드래곤을 또 탑재할 수도 있고요. 물론 엑시노스 이천오백도 충분히 플래그십에 준하는 에이피인 건 맞지만 비교군이 다양하다 보니 좋은 시선으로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간단하게 벤치 돌려보면 씨피유는 멀티 팔천십육 점, 싱글 이천이백칠십팔 점, 그리고 지피유는 만 팔천팔백구십사 점이고 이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쓰리디마크 Extreme Stress Test에서는 오십칠 점 사 퍼센트의 안정성을 보여주고 throttling은 요 정도 그래프 보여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폴드랑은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그런 결과예요. 그리고 온도도 그렇고 배터리도 그렇고 소모율도 생각보다 좀 빨랐고, 실제로 제가 세팅부터 벤치마크까지 돌리면서도 발열 차이가 좀 느껴지는 수준이었어요. 배터리는 조금 더 늘었어요. 사천 밀리암페어에서 사천삼백 밀리암페어로 늘어났는데, 상대적으로 플립 시리즈 배터리 타임이 짧았어서 그런가 이건 좋은 부분이에요. 아무래도 기기 자체가 얇고 공간도 부족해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배터리 타임이 늘어난다는 건 좋은 소식이에요. 그래도 실제로는 어떤가 제가 또 사용해봐야 확실히 알 테니까 배터리는 나중에 리뷰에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하고, 또 좋은 소식은 드디어 플립에서도 유더블유비를 사용할 수 있어요. 플립 시리즈 최초예요. 카메라는 오십 메가픽셀 광각이랑 십이 메가픽셀 초광각 듀얼 구성이에요. 애초에 플립이 폴드보다 라이트한 느낌이라는 게 가격도 가격이지만 카메라에서 바로 오는데, 구조적으로나 디자인적으로나 이 이상 카메라가 커지거나 개수가 많아지면 조금 애매할 것 같기는 해요. 카메라 스펙 자체는 전작이랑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내부 센서도 그렇고요. 그래도 요즘엔 에이피랑 소프트웨어에서 카메라 품질을 높이는 경우가 있으니까 카메라는 제가 조금 더 사용해보고 이 부분도 나중에 리뷰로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거는 초광각에 에이에프가 없어서 접사 촬영이 안 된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폴드 세븐의 두께 혁신이랑 플립 세븐의 엑시노스 탑재는 결국 플립의 관심사를 떨어뜨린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물론 애초에 가격 차이도 있고 폴드에 비해 대중적으로 접근이 쉬운 폴더블이라는 게 플립 시리즈의 특징이긴 했지만, 그래도 에이피 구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리고 위에서도 짧게 언급했지만 작고 가볍고 빠른 스마트폰을 원하는 사용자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스냅드래곤이 탑재된 S시리즈 일반형과는 다른 형태로 선택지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고요. 그래도 이번 플립 세븐의 Flex Window는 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였고 플립 시리즈도 계속 다듬어 나가는 중인데 일단 제가 지금 이 제품을 막 개봉했기 때문에 지금 모든 걸 확정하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폴드 세븐이랑 같이 쭉 사용해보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본 이후에 나중에 리뷰로 종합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